진실탐사그룹 셜록 이명선 기자와 함께 뉴스 쟁점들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셜록의 이명선입니다.
지금 지각 청취합니다. 내일은 정확한 시간에 청취하겠습니다. 이신우님이 반성 문자 메시지 보내주셨는데 <laughs> 괜찮습니다. 아, 천천히 오셔도 뉴스 저희가 친절하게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부터 시작하죠.
집을 나설 때도 법원에 들어갈 때 또 나올 때도 전두환 씨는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발포 명령을 부인하느냐는 질문에 짜증 섞인 반응만 내놨을 뿐입니다.
경호원의 제지를 뚫고 취재진이 발포 명령을 부인하느냐고 묻자.
발포 명령 부인합니까?
왜 이래?
아, 전두환 씨의 육성을 들을 수 있는 첫 마디가 저거였어요. 왜 이래?
네, 생중계됐죠.
도저히 어, 어떤 사과의 의지가 있거나 아, 아니면 뭐 반성이나 참회한다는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는 상황들이었는데
네, 예전에 이십구만 원 전재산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되게 개그 프로그램에서 되게 소재로 많이 쓰였잖아요.
아마 이것도 왜 이래도 여기저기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패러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그렇게 유쾌하진 않은 육성이었습니다. 어, 내용을 좀 보죠. 어, 일단은 삼십이 년 만에 광주를 갔어요.
네, 근데 포토라인에서 발포 명령자 누구냐 이렇게 기자가 물으니까 들으셨겠지만 아 이거 왜 이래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표정에서도 드러났죠.
그게 느껴졌죠. 예.
근데 광주 시민들은 참 사죄를 기다렸을 텐데 삼십이 년 만에 찾았지만 시민들에게 그게 첫마디였습니다.
네.
좀 마지막으로 사과할 기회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씁쓸함도 느끼기도 했습니다. 사실
재판이 생각보다 좀 길어졌어요.
네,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진행됐죠. 또 마침 또 비가 내려가지고 광주 시민들 마음을 또 하늘에 알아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음. 음.
어, 광주 시민들 뚫고 전두환 씨는 그 재판장 나오자마자 사과 없이, 어, 빠져나가는데요. 어, 여기서 고 조비오 신부의 그 조카인 조영대 신부님도 좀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전 씨가 석고대죄해야 맞지만 그것이 어려우면 죄를 지었다는 한마디라도 했어야 한다. 뭐 이런 말을 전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계속 법정에 나오지 않았던 이유가 알츠하이머다, 뭐 나 독감에 걸렸다, 계속 건강 얘기를 했었는데 어제 아침에 여덟 시 반이었죠. 연희동 집에서 나올 때부터 모습을 보니까 뭐 누군가의 부축을 받거나 저는 휠체어 얘기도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상상을 했었는데 혼자 아주 허리 꼿꼿하게 잘 걸어 나왔고 무엇보다 제가 좀 주목해서 봤던 것은 자동차에 탈 때 스스로가 몸을 숙여서 타는데 그 동작이 굉장히 민첩했어요.
네.
특히 휴게소에서 취재진들 막 왔을 때 급하게 돌아서서 들어가잖아요. 그 정도의 운동 능력이면 뭐 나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건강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네, 육안으로는 진짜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법정에서 알츠하이머 관련된 법적 확인은 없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보기에도 지금 확실해 보였는데 사실 법적 확인도 못 받았으니까 아프다는 증명이 제대로 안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흠. 네.
근데 청력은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 재판장은 전 씨에게 진술 거부권을 고지를 하면서 뭐 신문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전 씨는 알아듣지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법원이 헤드셋을 줬거든요.
음. 네.
청각 보조장치였는데요. 그거 쓰고 나서는 뭐 생년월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또박또박 답했습니다.
그런데 법정에서 졸았다면서요?
네, 재판 시작하고 이십이 분 만에 또 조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기자들이 또 이걸 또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음.
약간의 재판장에서 소란 비슷한 게 있었는데 이제 광주 시민들이 너무 분노하니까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사실 좀 조용해야 되는데 너무 분노가 좀 끌어올리셨던 것 같아요.
음.
육십 대로 보이는 남성이 재판장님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재판장이 어, 좀 앉아 계시라 뭐 이렇게 전하기도 했고, 네, 그러니까 변호인이, 그 전 씨의 변호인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제를 시켰겠죠. 예. 음흠.
그래서 재판장이 좀 진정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또 일부 방청객은 전두환 살인마 이렇게 고함을 쳐서 또 약간의 소란이 있었고요.
네.
근데 재판 끝날 무렵에 실내 관계자인 이순자 씨가 검사와 대화를 나누다가 편지 봉투 하나를 재판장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네.
어, 전해지는 내용은 재판부에 당부하는 사항, 뭐 재판에 임하는 느낌 이런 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뢰 관계자라는 것을 어제도 저희가 잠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법정에서 아, 이 피고인의 어떤 심적인 안정을 위해서 옆에 함께 앉을 수 있는 것이지 법정에서 어떤 발언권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 뭐 특별한 발언은 없었다 그러고요. 이순자 씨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편지를 하나 줬다는 거잖아요.
네.
그 안에 내용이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광주 시민들 사이에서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이 전두환 씨가 법정에 나타날 때 너무 이렇게 강하게 어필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 사람이 다음에 또 재판에 나타나지 않을 빌미를 줄 수 있으니까 좀 성숙하게 우리가 대처합시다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있었는데 이 보여줬던 행동들, 뭐 이거 왜 이래라는 발언이라든지 법정에서 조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시민들이 또 끝내 사과가 없었기 때문에 분노했다라는 얘기가 전해지고 있는데 어쨌건 이 재판에서 공소사실 전면 부인했죠.
네, 검찰 측은 좀 기록을 봤을 때 뭐 국가기록원 자료라든가 국방부 특별조사위 조사 결과라든가 뭐 진술도 많으니까 이걸 다시 한번 공소사실을 읊었는데요. 근데 전두환 씨 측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헬기 사격 자체가 진실이 확인이 안 됐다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허위 사실일 수 있기 때문에 헬기 사격을 주장한 조 신부를 거짓말쟁이라고 지칭한 건 모욕이 될 수는 있는데 명예훼손은 아니라는 취지로 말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자명예훼손과 모욕은 어떤 그 형량 차이라든지 처벌의 차이가 굉장히 크죠.
네, 그래서 전 씨 측은 개인의 표현의 자유 영역이니까 봐달라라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다음 재판은 사월 팔일이니까 조금 한 달 안 남았죠.
네.
어, 사월 팔일 오후 두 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자, 이게 결국 광주에서 또 재판이 열리게 될 텐데 전두환 씨는 또 광주가 아닌 다른 곳에서 재판받겠다라는 주장을 또 계속 한다 그래요.
네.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전두환 씨가 어제 하루 동안 보여줬던 모습은 누구에게도 환영받을 수 없는 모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삼이팔이 님이 참 나쁜 사람이네요. 한마디 사과하면 누가 때리기라도 하나요? 사육오일 님은 한나라의 수장이었다는 것에 분노심이 입니다. 라는 어, 의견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이 관련해서 그 오일팔 진상조사위 출범 이 국회 차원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이 어, 계속해서 그 조사위원을 어, 추천을 해왔던 사람들이 부적절했었고 또 그 이후에도 좀 민기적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출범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국당 빼고 출범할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네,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가 어제 얘기를 했는데 오일팔 특별법을 손봐서라도 위원회 문 열 수 있다 이런 방안을 내놨습니다. 이게 사실 세월호 때도 이게 비슷하게 적용됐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용이 법 시행 육 개월 뒤에도 조사위 구성이 어려우면 위원 삼분의 이 이상만 선임이 돼도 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음흠.
근데 조사위원 아홉 명 중에 이미 일곱 명이 선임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개정안 대로면 위원회 출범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당 빼고 출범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네.
자, 전두환 씨 관련된 뉴스들 쭉 살펴봤는데 어, 이 이후에도 또 다른 뉴스가 들어온다면 저희가 또 신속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이어가죠.
가수 정준영 씨가 참여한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복원한 파일입니다. 이천십오 년 말 정준영 씨가 친구 김모 씨에게 건넨 대화. 정 씨가 한 여성과 성관계를 했다고 자랑하자 친구는 동영상이 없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정 씨는 여성과 성관계 장면을 몰래 찍은 삼 초짜리 영상을 올립니다.
어제 SBS 여덟 시 뉴스를 보고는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어, 가수 승리, 본명 이승연 씨가 투자자들에게 성접대를 했다라는 의혹이 계속 커지고 있죠. 어, 그 가운데 지금 가수 정준영 씨, 그러니까 단체 채팅방에서 불법으로 촬영했던 영상물을 유포했다라는 의혹이 보도가 됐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네, 사실 어제 전두환 씨랑 같이 승리 연예인이라는 이름이 하루 종일 실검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SBS가 큰 보도를 했는데요. 아, 가수 전주, 정준영 씨 이름을 실명 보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 씨가 참여한 카카오톡 내용을 복원한 파일을 확보해서 보도를 했는데 이천십오 년 말에 그 정준영 씨가 친구 김모 씨에게 건넨 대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정 씨가 여성과 성관계했다 이렇게 자랑을 해요. 그러니까 친구가 동영상이 없냐 이렇게 물으니까 실제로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뿐만이 아니라 룸살롱에서 여성 종업원의 신체 부위를 사진으로 찍고 동영상을 찍어서 공유하기도 했고요.
음흠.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게 좀 깁니다. 이천십오 년 말부터 약 십 개월 분량이라고 하니까 참 오랫동안 이런 범죄 행위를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취재진이 확인한 것만 열 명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 씨가 이천십육 년에 한 여성에게 고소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성관계 영상을 몰래 촬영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때 혐의 없음 나왔었거든요.
음.
근데 사실인 게 점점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행간을 좀 볼 필요가 있는 게요. 어, 성관계를 했다라고 친구들에게 단체 채팅방에서 자랑을 했어요. 그런데 다짜고짜 거기서 영상 없냐라고 물어봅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바로 또 보내줘요. 그러니까 성관계 자랑을 했다는 것에 영상 없냐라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그동안 이게 처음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보내줄 수 있었다는 건 서로가 그렇게 공유하면서 그걸 희덕거리면서 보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아닐까. 저는 뭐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되는데 가수 정준영 씨 동영상 촬영 유포 내용이 사실은 그 승리 씨 관련된 이야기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포착이 된 거잖아요.
네. 네. 이 승리 씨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다른 남성 가수 두 명, 그중에 한 명이 정준영 씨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카톡방 내용이 어제 계속 인터넷에서 돌아다녔죠. 근데 그거 보면은 몰래카메라 영상 속 남성이, 그러니까 성범죄 영상물 남성이 채팅방에 있었고, 어, 자신의 영상과 사진이 공유되고 있는데도 뭐 크크 이런 식으로 남기면서 대수롭지 않은 반응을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평소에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추측이 가능한 겁니다.
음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 지금 경찰이 승리의 어떤 승리 씨의 성매매 알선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데 이 대화방에 포함된 연예인 여러 명을 최근에 이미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
어제 그 SBS 보도상에서 이제 익명 처리되고 뭐 성씨만 이렇게 노출이 되고 있던 몇몇 연예인들은 또 각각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본인이 아니다, 아, 이런 입장을 또 내놓고도 있습니다. 예, 이런 내용들은 또 확인이 되는 대로 또 다른 보도가 있는 대로 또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고, 예, 빅뱅 승리 관련된 이 의혹이 계속 보도가 되니까 승리가 입장을 표명했는데 그 표명이라는 게 연예계 은퇴예요.
네, 에스엔에스 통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시점에서 연예계를 은퇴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국민 역적으로 몰렸다라면서 억울함도 표시를 했고요.
음흠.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는 성실하게 조사를 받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쌓인 모든 의혹을 밝히도록 하겠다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네.
근데 입대는 그대로 할 것 같습니다. 이십오 일이죠. 어, 만약에 피의자 신분으로 그 입대를 하게 되면 수사 주체는 군 헌병대로 바뀝니다.
그렇죠. 일단은 뭐 삼월 이십오일 군 입대가 예정이 돼 있다라고 하는데 이때까지 사실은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도 모르는 거고 또 그 현재는 피내사자에서 피의자로 지금 신분이 바뀌었잖아요.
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조사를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는 거니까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연예계 은퇴, 뭐 군 입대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일종의 강수를 띄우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경찰의 반응, 뭐 수사 속도 이런 것들도 좀 짚어봐야죠.
네. 사실 이십오 일 입대하면은 수사 주체가 바뀌니까 이거 제대로 수사 못하는 거 아니냐, 속도가 더뎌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민갑룡 경찰청장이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성매매 알선 혐의로 입건된 승리가 만약에 입대를 해도 경찰이 계속 수사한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밝힌 건데요.
네.
근데 경찰 입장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청장이 나서서 국방부와 잘 협의해서 수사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이수정님이 어, 아직 드러나지 않은 사건들이 얼마나 많을지 그게 더 걱정입니다. 라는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이 뉴스 접하셨던 분들 이게 다일까라는 의심 가지실 텐데 보도가 또 있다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답답하고 어, 부끄럽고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정준영 씨의 동영상 불법 촬영, 또 유포 소식, 또 성접대 의혹받고 있는 승리 씨에 대한 소식들 살펴봤습니다. 다음 뉴스 갑니다.
이 년 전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일어난 김정남 암살 사건의 피고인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풀려났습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조직적 범행으로 보인다던 말레이시아 사법당국이 왜 갑작스레 석방을 결정했는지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뭐 시간이 제법 지났습니다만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이복형이죠.
네.
어, 김정남에 대한 살해 혐의, 어, 살해 혐의를 받았던 그 인도네시아 여성이 석방됐다라는 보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서 석방이 된 거죠. 예,
네, 그 인도네시아 국적 시티 아이샤하고 베트남 국적의 도안티 흐엉 이 두 사람이 잡혔었는데 이천십칠 년 조금 기억을 더듬으면 그때 온 신문이 도배를 했었죠.
그렇죠.
뭐 씨씨티비 영상이 일면으로 나오긴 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음흠.
이천십칠 년에 쿠알룸푸르 국제공항에서 김정남의 얼굴에 독극물 브이엑스를 발라서 숨지겠다는 혐의를 이 두 사람이 받아왔습니다.
음흠.
근데 이 가운데 한 명이 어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명도 좀 선고 없이 풀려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고요.
네. 음.
근데 그때 공모한 혐의를 받는 북한 용의자 네 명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아, 김정은 암살 당일 곧장 말레이시아를 탈출을 했고 그래서 인도네시아 국적 그리고 베트남 국적 여성 두 명만 체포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들만 당시에 체포가 됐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사실 그 말레이시아 형법이라는 걸 당시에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고의적인 살인에 대해서 예외 없이 사형을 선고하도록 돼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풀려나는 거 보면 이게 뭔가 좀 바뀌었다는 거죠, 상황이.
네, 사실 수사 속도도 굉장히 늦고 선고도 계속 미룬다는 느낌은 있었는데요.
네.
근데 검찰이 최근까지 훈련된 암살자다 이런 입장을 고수했었거든요.
말레이시아 검찰이 그랬었죠.
네, 그 현지 언론이나 외신을 찾아봐도 뭐 지난주 금요일까지 보도된 내용은 이런 톤이었습니다.
예. 음흠.
근데 베트남 국적 피고인 흐엉 그리고 십일일, 십일일 그러니까 이제 석방된, 어, 어제, 어제 날짜 기준으로 원래는 고등법원에 처음으로 좀 나와서 증언대에 설 예정이었는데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의외의 결과가 나왔죠.
그렇군요. 그 석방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있습니까?
사실 재판부가 뭐 취하 이유라든가 이런 거는 아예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분석 기사들만 나오고 있는데요.
아.
말레이시아 정부가 조금 입김을 넣었을 것이다. 이게 중론입니다. 음, 이 두 여성이 말씀드렸다시피 인도네시아하고 베트남 국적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각각 정부가 우리 국민이 다른 나라 정치적 문제에 휘말려서 좀 희생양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말레이시아 정부 입장에서는 압박을 받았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이게 유죄가 선고되면 그 베트남하고 인도네시아하고 어, 좀 마찰이 생길 수도 있겠죠. 음, 말레이시아 정부하고.
그러니까 외교적 마찰 같은 것들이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석방은 됐는데 뭐 또렷한 결과를 그 말레이시아 당국에서 내놓은 건 없기 때문에.
네, 그리고 선고 자체를 만약에 안 하게 되면 북한과의 관계를 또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게 이 배후에 그러면 북한이 있다는 거냐, 뭐 이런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의외의 결과가 나온 건데 이렇게 되면서 김정남 암살 사건을 지시한 배후의 실체는 영영 미궁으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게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사법농단 얘기하면서 제일 먼저 이름 나왔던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 어제 그 정식 재판을 처음으로 받았는데 검찰을 향해서 작심 발언을 쏟아냈어요.
네, 뭐 보이는 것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명화, 뭐 루벤스의 작품을 들고 나오기도 했는데요.
네.
어, 그러니까 검찰이 무리하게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흠.
그리고 박근혜 정부와 사법 간의 유착 의혹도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검찰발 미세먼지에 반사돼 형성된 신기루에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재판부에 당부하기도 했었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실탐사그룹 셜록 이명선 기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